1번 올라갑니다. 와, 체중 128kg, 127.7kg, 122.4kg, 72.1, 70kg 여기 왜 왔어?
오케이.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기존에 이제 계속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마음 먹고 했던 거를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자전거 타는데 불편하지 않아요?
아, 불편하죠. 업힐 탈 때 엄청나게 불편합니다. <laughs> 목표 몸무게는 이번 다이어트 워로는 110kg대 이하로 줄어드는 게 목표고요. 마이너스 17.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금연보다 어렵지 않겠죠. 아, 가지고 싶은 거야? 다. <laughs> 전부 다. 아, 당연하죠. 끝까지 포기 안 하면은 큰일 나죠.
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지원 동기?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 수염만 깎아도 한 2kg 줄겠는데.
그렇게?
<laughs> 나의 목표?
10kg 이상 일단 계획하고 있습니다.
2주에?
예.
일단 할 수 있겠습니까?
아, 물론 가능합니다.
물론 가능합니까?
예.
본인의 각오 여기서 한마디 해주십시오.
기필코 뺀다!
기필코 뺀다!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자, 오늘 도전자 중에 최고령이시죠?
아, 예.
네, 어떻게 도전하게 되셨습니까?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그 유튜브를 보는데 아, 이건 나를 위한 프로젝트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원래 2월 7일에 일본에 가야 되는데 비행기 취소하고 호텔 일정 취소하고 바로 신청했습니다.
그러면은 꼭 1등 하셔야겠네요.
아, 등수는 의미 없고 어차피 1등은 정해져 있으니까 네.
네.
네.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네. 극한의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체계적으로 다이어트 해보신 적 있어요?
없습니다.
아, 이번에 처음으로 그러면은 체계적으로 식단에 이런 전문가 조언까지 받으시면서 하시는 거네요?
네. 네네네네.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나이는 40이고요.
네.
지원 동기는 얘 때문에요.
뭐 못 가져갈 것 같은데?
이거.
못 가져갈 것 같은데?
네.
<laughs> 못 가져갈 것 같은데?
돈 주고라도 산다.
아, 또 돈 주고라도 산다.
<laughs> 10만 원 보고 있나?
<laughs> 심한 보고 있.
저는 한 10kg 정도 뺄 생각이에요.
2주에 10kg?
네.
지금 몇 킬로?
지금 91.9.
아, 그 키에 81까지 뺀다고? 좀 무리지 않을까?
네. 아, 뭐, 무리니까 도전하는 겸 해서 일단 목표는 크게 잡고,
자, 그럼 목표 성공하면 드론라이더한테 원하는 게 뭐야? 자, 여기까지 찍을게요. <laughs> 파이팅!
화이팅!
제 자전거가 타막입니다. 타막이 무게 제한이 110kg인데 지금 제 몸무게가 120kg를 넘고 있습니다.
어떻게 타막이 불쌍하지 않습니까?
네.
타막을 살려보겠습니다.
<laughs> 아, 지금은 근데 타막 타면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뭐 특별하게 뭐 그런 거 문제되지는 않는데 주변에서 댄싱 치지 마라. <laughs> 그러다 보니
주변 분들이 많이 걱정을 한다. 그를 본인을 걱정하는 거예요? 타막을 걱정하는 거예요?
타막을 걱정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타막을 걱정한다.
그리고 업혀 올라갈 때 배가 나오다 보니까 허벅지가 올라와야 되는데 배가 이걸 방해를 한단 말이에요.
예.
너무 힘들어요. 이거 배를 어떻게 보면 이참에 빼야지 뭔가 이렇게 라이딩 하는데도 재밌게 라이딩 할 수 있을까.
아, 그래요? 근데 운동을 좀 하신 것 같은데, 몸이.
웨이트도 했었고 유도도 했었고 프리다이빙도 하고 골프도 했었고 스쿼시도 했었고 했는데 그만큼 운동도 좋아하지만 또 시체놀이도 좋아해갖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 안 움직일 때는 또 계속 그냥 가만히 계신가 보네요. 내 목표.
우선은 타막을 살리려면은 115 이하는 떨어뜨려야 되지만 우선은 제 개인적인 목표는 100kg까지 지금 잡고 파이팅 하려고.
2주예요?
운동할 때 시합 나갈 때 하루만에 8kg씩 빼고 나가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목표 20kg.
그냥 <laughs> 우선은
<laughs> 아, <laughs> 죽고 싶진 않고.
죽고 싶진 않아서?
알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몸무게 많이 나신 자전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선은 솔직히 자전거 타면서 저만큼 뚱뚱하신 분들, 그러니까 저희 분류 분들을 많이 못 봤어요.
네.
많이 안 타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걱정돼서 그런지.
네.
아무튼 다들 뭐 화이팅 하면서 이번에 건강도 같이 찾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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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알고 지원하셨어요?
유튜브 보고 지원했습니다.
야, 뭐 경품 중에서 뭘 타고 싶으십니까?
저는 1등 경품 타고 싶습니다.
1등 못 하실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럼 지금 75kg인데 목표량?
68kg까지 빼는 겁니다.
아, 7kg.
네.
야, 7kg.
10% 빼는 겁니다.
10%?
네.
야, 그러면 지금 혹시 FTP 몇인가요?
4.0 정도 됩니다.
예? <laughs> 아, 4.0이라고요?
네.
그럼 FTP 목표는?
4점 중반까지는 못 가니까 4점 초반에서 조금 더 올라가고 싶습니다.
네. 와, 여기서 다이어트 하셔가지고, 야, 그럼 여기서 라이벌 하고 다이어트 해서 FTP까지 올라가면 똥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지고.
네. 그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화이팅!
화이팅!
계습을 한번. 그 70kg대인데 여기 왜 지원하셨어요?
일단은 키에 비해서 이게 배가 좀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무겁기도 하고 숨이 안 쉬어져요. 자전거 타는데 너무 무거운 게 있어서 딱 가볍게 딱 빼서 좀 이렇게 대회도 완주도 하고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습니다.
대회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어서 지원했다.
네, 네.
목표량은?
목표량은 일단 5에서 7kg 정도.
2주에 72kg인데 65kg까지.
네, 그렇죠. 네. 네, 65kg까지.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처음에 건강 찾기 위해서 살 빼기 시작했는데 목표치 마지막 5kg 빼려고 왔습니다.
그 외국에서 오신 것 같은데?
예. 몽골에서 왔습니다.
<laughs> 어?
몽골에서 왔습니다.
몽골에서 왔어요?
예.
해봤어요, 식단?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그럼 2주 동안 지옥을 보겠네?
예. 처음으로 지옥을 경험할 것 같습니다. 지금 80kg니까 10kg 빼야 돼.
2주 동안 10kg 뺄 거라고?
예.
80인데 70으로?
예.
너 그러다 죽어 임마. <laughs> 너 그러다 죽어. 자, 화이팅.
예, 화이팅!
올해 나이가, 아, 오늘 제일 도전자 중에 제일 어리시네.
26살입니다. 네, 그럼 94kg 나가요.
자, 지금 몇 킬로예요? 94킬로?
네.
많이 나가네?
네. <laughs>
목표량은 몇 킬로입니까?
길게 해서 한 78까지는 빼고 싶은데
그럼 2주 동안은?
2주 동안은 그래서 1등 하려고 왔는데 너무 불가능할 것 같아서
<laughs> 1등 못할 것 같고.
저 롬 탐나서 왔는데 힘들 것 같네요.
아니, 근데 그 퍼센테이지 1등 있잖아, 퍼센테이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열심히 해서 많이 빼볼게요.
일단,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2주 가고.
2주 가고요. 저는 이제 아침에 웨이트도 하고 저녁에 자전거 굴리고 이렇게 해서 열심히 빼보겠습니다.
웨이트도 하고.
네.
근데 먹는 게 별로 안 들어갈 텐데 괜찮겠어요?
줄여봐야죠. <laughs>
줄여본다. 일단 1등을 위해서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롬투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그죠?
어우, 눈부셔.
그 제주도 예전 갔다 오셨죠?
네.
여기 왜 지원하셨어요?
드모시 때문에요.
예? 아, 저 때문에 지원하셨다고요?
드모시 때문에요. 네, 여기 조회수를 많이 늘려서 녹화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3회전 보내고 싶어가지고. 네.
아, 여기 지원 동기가 1100고지 3회전 보내고 싶어서 지원을 하셨습니까?
그렇죠. 네, 3회전 보내고 싶어서.
실패하실 것 같은데. 각오 한마디.
3회전 꼭 보내고 싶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제가 이제 식단이 약간 컨셉이 제일 그냥 간단하고 우선 한 박스를 좀 드시기도 좀 힘든 것도 힘든 건데 통상적으로 야채를 왜 그러니까 심박수를 우선 그 존 2에서 존 3 초반까지 이용을 하면서 이렇게 좀 하실 거긴 한데 왜 존 2여야 하냐고 하면.
여러분들은 최소 120 이상의 심박으로 자전거를 타셔야 된다. 화이팅!
네, 수고하십시오.
예!